이번 시간에는 오징어 냉채를 하겠습니다. 재료는 오이, 갑오징어, 설탕, 소금, 참기름, 식초, 겨자, 그 다음에 물 필요한데요. 오징어는 혹시 갑오징어 대신에 그냥 오징어가 나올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, 갑오징어가 만약에 나오게 되면 가운데 배 가르셔가지고 가운데 갑 뼈를 제거해 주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. 몸통만. 처음에 이제 하시면 오늘은 겨자장 만들어서 겨자 소스에 버무려야 되는데요. 우선은 물 끓이시고 오징어 데칠 물 해주시고, 겨자는 항상 숙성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겨자 작은 술 하나에 물을 조금 넣으시고 우선 개주세요. 그래서 너무 질척하지 않게 오 분 정도 숙성을 시킬 겁니다. 재료는 항상 야채부터 손질을 하셔야 되고요. 오이는 반으로 갈르신 다음에 삼 센티미터 준비하신 다음에 어슷하게 썰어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재료를 준비를 해주시고, 오징어는 껍질을 벗겨야 되는데요. 보시면 미끌미끌해서 껍질이 잘 안 벗겨질 때는 손에 소금 살짝 묻히신 다음에 끝부분을 잡으시고 당겨주시면 되세요. 그 다음에 이제 칼집을 넣을 건데요. 껍질 있던 반대부분, 배 쪽 부분에 칼집을 넣어주시면 됩니다. 영 점 삼 센티미터 정도 간격으로 종횡으로 칼집을 넣을 거예요. 그래서 나중에 데쳤을 때 오징어가 결이 잘 살 수 있게끔 칼집을 넣어주세요. 이렇게 해주시고 길이를 삼 센티미터에서 사 센티미터 정도로 맞춰가지고 잘라주신 다음에 너비를 일 점 오 정도 두께로 썰어주시면 됩니다. 오징어는 데칠 거니까 따로 준비해 주시고요. 보시면서 물이 끓는 동안에 겨자는 발효시켜 주시면 되세요. 오 분 정도 발효하셔야 되고요. 오징어 넣으시고 모양이 잘 살아나게 되면 끄시고요. 찬물에 한번 헹궈주세요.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우선 겨자 한 작은술 했고요. 식초 두 개 넣으시고 네, 먼저 좀 풀어주세요.
하시고 설탕 하나 하시고 소금은 살짝 넣어주시고요. 항상 참기름 잊어버리지 마시고 꼭 넣으셔야 돼요. 참기름 넣고 이렇게 준비해 주신 다음에 오징어를 오이하고 함께 버무리겠습니다. 모든 재료에 잘 어우러져야 되기 때문에 하기 전에 먼저 한번 섞어주시고요. 오징어 양이 좀 적게 되면 좀 풍성해 보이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오이 충분히 활용하셔가지고 좀 넉넉히 넣으셔서 메인이 좀 돋보일 수 있게끔 해주시면 되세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겨자가 안 풀린 부분 없이 덩어리 생긴 거 없이 잘 쳐주시고요. 시간이 조금 허락이 되시면 오이를 바닥에다 좀 깔아주신 다음에 오징어를 올리시면 훨씬 모양이 이쁘게 담으실 수 있으세요. 그리고 칼집이 잘난 부분을 좀 위쪽으로 올려주시고 접시 항상 깨끗하게 잘 닦아주시고요. 주어진 재료는 다 활용하셔가지고 완성 접시에 담으시면 됩니다.